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거래할 때 수수료 많이 신경 쓰시나요? 얼마나 내고 있는지 체크하는 분 계신가요? 얼마 되지 않을 거라고 무시하고 신경 쓰지 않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근데 막상 수익을 냈다고 생각해서 결과를 보면 수수료로 생각보다 되게 많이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수수료 최대로 아끼는 꿀팁 알려드릴 건데요. 이 방법 참고하셔서 다 혜택 받아가 보세요. 수수료 최대 혜택으로 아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수수료 환급이 아직 생소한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수수료 환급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나 이득일지 궁금하시죠? 테더맥스에서 운영 중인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 시드, 거래 빈도 정도만 알면 테스트 결과를 바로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직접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바이비트 트레이더니까 거래소는 바이비트로 설정하고 시드는 2만 USDT로 설정할게요. 그 다음 레버리지는 30 정도로 해볼까요? 매매 빈도를 하루 1, 2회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정보만 입력했는데도 그럼 결과가 바로 나오는데요. 결과를 보면 한 달 예상 환급금이 약 234만 원으로 뜨네요. 이 테스트는 나랑 거래 스타일이 비슷한 트레이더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결과를 내준다고 해요. 그래서 분석 일치율도 90%가 넘습니다. 사람마다 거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거래를 더 활발하게 하시는 분이라면 자연스럽게 페이백 금액도 올라가겠죠? 제가 테더맥스를 통해 돌려받은 수수료를 오늘은 특별히 직접 보여드릴게요. 누적 payback은 지금까지 총 환급받은 금액입니다. 남은 payback은 앞으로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선물 거래를 하면 거래를 할 때마다 여기에 수수료 금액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페이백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죠. 여기 남은 payback이 100 USDT 이상 됐을 때 환급 신청이 가능한데요. 아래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 보이시죠? 누르면 24시간 안에 거래소 지갑으로 입금되는 구조입니다. 제가 신청해봤을 때 보통 몇 시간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테더맥스가 특히 일처리가 빨라서 마음에 들어요. 특히 아래 UID 연동하기를 누르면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회원 가입을 하고 UID 연동이 가능한데 그럼 50 USDT부터 페이백 신청도 가능하고 로그인만 하면 손쉽게 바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테더맥스는 어떻게 트레이더들에게 이런 서비스가 가능한 걸까요? 테더맥스가 우리에게 돌려주는 건 커미션 수익 부분인데요.
커미션 수익이란 추천인 코드 제공자가 거래소로부터 계약을 해서 받아가는 수수료를 말해요. 여러분들이 추천인 코드를 적용해서 거래소 가입 후 거래를 하면서 수수료를 지불하면 그 수수료는 보통 인플루언서에게 돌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테더맥스 덕분에 여러분들이 그 커미션 수익을 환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특히 지불한 수수료의 25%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 기존의 수수료 할인까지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정가 0.02%, 시장가 0.044%에다가 환급을 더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정가 0.015%, 시장가 0.033%가 돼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 환급받기 위해서는 간단한 절차 딱 하나만 거치면 됩니다. 바로 가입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테더맥스 메인에서 바이비트를 찾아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르면 가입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새로 가입하면 되는데요. 혹시 이미 사용 중인 바이비트 계정이 있다면 오른쪽 이미 계정이 있으시다면 버튼을 눌러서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얼마 전까지는 기존 계정에 있는 KYC 인증을 새로 만든 계정으로 옮기는 절차까지 해야 했는데 지금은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가입까지 마치셨다면 환급 받을 준비는 모두 끝입니다. 테더맥스 링크 하나 드릴 테니 들어가셔서 바이비트 혜택 살펴보시고 소개드린 혜택 다 쓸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